마스크는 주기적인 교체를 해주셔야 되고, 이렇게 덥고 습한 경우에 마스크 내부의 습기를 주기적인 환기 등을 통해 말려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자외선 차단제를 썼을 때 피부에 맞지 않는 경우가 아닌 이상은 마스크 내부 쪽이라도 가볍게 도포를 해주시는 것이 필요할 수 있으며, 자체적으로 자외선 차단이 되는 마스크가 있으면 고려해 볼 수 있는 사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케이 피부과 전문의 계지원입니다. 작년 봄 내지 여름부터 마스크를 착용하고 생기는 여드름과 그로 인한 후유증으로 인해서 실제로 진료 보러 오시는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늘었는데요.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면 실제로 마스크 내부에 피부 체온이 올라가면서 피지 분비량이 늘게 되고, 또한 여드름균의 증식에 유리한 조건이 형성되어서 여드름이 증가하게 되어 있고, 마스크와 피부의 지속적인 마찰 등으로 인해서 피부염이나 혹은 그로 인한 색소침착 등 여러 가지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 자국 관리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여드름 자국은 여드름 흉터와는 약간 다른 개념입니다. 여드름 흉터라는 것은 소위 튀어나오는 비대성 흉터 혹은 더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파인 흉터를 지칭하는 것이고, 여드름 자국이라는 것은 검거나 갈색빛의 혹은 붉은빛의 염증 후 착색과 같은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여드름 후유증들은 사실 여드름 자체가 오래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할 경우 생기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 여드름 자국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드름이 생기는 초기에 빠른 대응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울을 봤을 때 여드름이 났다. 그러면 본능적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들죠? 우선은 그걸 멈추셔야 됩니다. 여드름을 절대 짜시면 안 되는데요. 정말 건드리면 터져 나올 것 같은 그렇게 곪아 있는 그런 여드름을 면봉을 통해서 아주 조심스럽게 살짝 밀어서 걷어내는 수준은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지만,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여드름 혹은 대다수의 염증성 여드름들이 있을 때 억지로 짜려고 하게 되면 진행하지 않을 수도 있는 자국이나 흉터를 혼자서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드름이 났을 때 가장 가성비 좋은 치료는 약을 먹거나 염증 주사를 맞는 방법이 있지만, 내가 병원에 갈 시간이 없거나 바쁘다, 우선적으로 손을 대기보다는 여드름을 치료할 수 있는 연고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들이 클린다마이신 계통의 항생제라든지 벤조일 퍼옥사이드, 아다팔렌 같은 혹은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는 성분의 연고들을 바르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럴 경우엔 뮤피로신이나 아니면 기타 항생제 계통의 연고를 도포를 해보는 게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자가로 할 수 있는 효과적이고 안전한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여드름 염증은 피부 입장에서 봤을 땐 어떤 여드름이라는 어떤 독립적인 개념이라기보단 일종의 염증이 껴있고 상처와도 비슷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넘어지거나 부딪혀서 생기는 상처처럼 염증을 빠른 시일 내에 완화를 시켜야 착색과도 같은 후유증이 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 연고도포 등을 신속하게 진행하여 착색으로 진행할 수 있는 골든타임인 일주일 정도 이내에 빠른 처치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드름에 대한 충분한 자가 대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붉은 자국이나 검은 자국 같은 염증 후 착색이 지속될 경우에 병원에 내원하시면 레이저 토닝을 통해 갈색 혹은 어두운 색의 색을 완화시키고, 염증 후 홍조가 있을 때는 홍조, 혈관 레이저, 뭐 브이빔 퍼펙타 등과 같은 레이저 등을 통해서 이러한 염증 후 홍조를 빠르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여드름은 여드름 자국, 착색 등으로 진행하게 하지 않기 위해선 우선 여드름을 짜거나 건드리지 않고 착색으로 진행하지 않기 위해 자외선 차단 등에 신경을 써주셔야 되며, 여드름 혹은 여드름 자국에 맞는 성분의 연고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만약에 이러한 충분한 대응에도 불구하고 지속되는 여드름 자국이 있을 때는 가까운 피부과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빠르고 효과적인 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닥터케이 피부과 전문의 계지원이었습니다.